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모두 잘 지내고 있죠? 반복되는 학교 생활에 점점 지쳐가고 있는 것은 아니겠죠. 여러분은, 여러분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다 알고 있죠? 그래도, 그래도 혹시나 해서 얘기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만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미 주보를 찾아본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공식적으로 오늘부터 당찬교회는 새로 오신 김요셉 목사님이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어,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벌써 오 년째가 되었던데 이 기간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는 시간은 정말로 행복했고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함께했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광고 시간에 다시 하는 것으로 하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이다 보니 이 시간을 준비하는 것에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생각은 준비된 교육 계획에 따라 말씀을 준비해야 하나, 아니면 여러분과 그동안 함께했던 시간들을 정리하는 말씀으로 준비해야 하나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느 것이든 다 중요한 시간일 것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끝내 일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원칙에 따라, 일상을 살아야 한다는 원칙에 따라 이 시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구태여 특별한 시간으로 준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이기에 저는 교육 계획에 따라 신약성경을 공부하려 합니다. 그 전에 우리 인사해야 되겠죠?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이니까 오늘만큼은 적극적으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앉은 친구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신약성경을 인물별로 공부하는 첫 번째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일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다 찾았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앉으시고요.
자신의 자리를 잘 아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 자신이 지켜야 할 자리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학생은 학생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학생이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니라 다른 곳에 가면 안 되는 것이죠. 너무 범생이 같은 이야기인가요? 만약 군인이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적국의 침략에 여지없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굳이 요한이라는 이름 앞에 세례라는 별칭을 붙이는 이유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부친이나 조상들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동명이인을 구별하기 위해서 별칭을 붙입니다. 그 사람이 사는 지역이나 출신 지역을 붙이기도 하고 누구의 아들이라고 <clears throat> 구분하기도 합니다. 다 아는 이야기죠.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더 잘 이해하고 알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 직분의 아버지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 사이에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친척지간이었고 그렇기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하고도 친척이 됩니다. 세례 요한은 성경에 등장하는 최후의 나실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광야에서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이라고 하는 자연산 꿀을 먹으며 예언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여기서 예언자는 지난번에 공부한 그 의미의 예언자입니다. 즉 하나님이 맡겨주신 말씀을 전하는 사람, 예언자였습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이 전한 말씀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라는 선민사상에 빠져 자부하던 유대인들을 불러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명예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고 담대하게 힘있게 회개를 촉구하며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회개의 표시로 세례를 주었고 예수님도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례 요한이었지만 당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안티파스 왕의 잘못된 모습을 신랄하게 비판하여 지적하였고 이로 인해 옥에 갇혔다가 처형당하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선지자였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외쳤습니다. 그렇기에 세례 요한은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칭찬을 예수님에게 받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입니다. 사랑하는 당찬교회 친구 여러분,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나실인이자 선지자로서, 아, 우리 친구들은 나실인이 무엇인지 알고 있죠. 간단하게 설명하면 나실인, 나실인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헌신한 사람으로서 술을 마시지 않아야 했고 머리카락을 잘라서도 안 되었으며 죽은 시체를 만져서도 안 되었습니다. 아무튼 세례 요한은 나실인이자 선지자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즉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 사명을 다하였습니다. 그런 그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려는 것은 그가 그토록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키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제사장의 아들이었습니다. 제사장의 아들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제사장이 되어야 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을 맡아서 해야 했으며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의 섬김을 받으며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을 특별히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잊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이라는 특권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는 광야로 나갔습니다. 다시 말해 그는 예루살렘이라는 편안한 도시 생활을 포기하고 아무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러했기에 그의 옷은 낙타의 털로 만든 옷이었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회개해야 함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 자신이 그 길을 예비하며 준비해왔던 메시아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자신을 따랐던 제자들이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세례 요한 자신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자신을 떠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내용이 함께 읽은 오늘의 본문 바로 앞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을 빗대어 말한 것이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삼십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이제 자신이 퇴장해야 할 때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약해지고 예수님이 더욱더 높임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만약 세례 요한이 자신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 예수님의 자리에 그 자리에 서려 했다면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다르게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 자신이 가야 할 그 길을 생각했습니다. 연극이 펼쳐지는 무대 위에서 그는 이제 퇴장해야 할 때임을 잘 알고 있었고 자신의 퇴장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세례 요한을 생각하면서 아무리 미련이 남고 가지고 싶은 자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우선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가야 할 그 길, 자신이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잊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는, 그리고 나는, 예수님은, 그리고 나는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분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임을 함께 고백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잘 지켰던 세례 요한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당찬교회 친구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지키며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